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어디에 누구신가요?
해운대구에 사는 호랑이 보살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이민 선생님, 이제 유월 달도 다 가는 것 같은데 저는 아직 로또에 당첨이 안 됐어요, 선생님.
그래요.
음, 왜냐면 안 샀, 안 샀거든요. 이번에 한번 사보려고.
그래, 내를 믿고 한번 사보라고.
그러니까 이번에 구백육십팔 회, 구백육십구 회 괜찮을 것 같거든요.
응. 네.
번호 불러주세요, 이제.
이 번호가 불러줘도 개인에 따라 번호가 다 다르거든.
음.
개인의 사주에 따라 번호가 다르니까 궁금하시는 분이 있고 개인의 번호를 받고 싶으면 전화를 한번 주세요. 그러면 저하고 일 대일로 상담해서 번호가 본인의 행운의 번호가 있으니까 잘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. 오, 십이, 십구, 이십삼, 이십구하고 삼십사하고 삼십오하고 마지막 번호는 할배가 사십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.
이번 주에는 선생님 번호 좀 괜찮, 운때가 좀 들어오는 사람이 없을까요?
그래요. 이번 주에는 번호가 어, 번호에 운때가 들어오는 사람이라면 닭띠, 원숭이띠,
음. 음.
뱀띠가 좋은.
음. 자, 방금 들으신 분들 꼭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, 이번에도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